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뉴스지향적 투자라는 바른시원합니다. 2021년 1월 25일부터 2021년 1월 29일까지 뉴스와 생활 속에 있는 아이디어를 통해서 또 투자 종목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뉴스 기사 떴는데요. 24일 일요일이죠. 오후 12시 26분경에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라는 이제 뮤직비디오가 8억 뷰를 달성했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저도 이 노래 들었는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라디오나 이런 데 나왔을 때 되게 즐겁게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너마이트라는 뮤직비디오는 공개 24시간 만에 1억 100만 뷰 조회수를 기록해서 유튜브 뮤직비디오 사상 24시간 최다 조회수라는 신기록을 세웠다라고 하고, 이 방탄소년단이 이 억대 단위 조회수를 가지고 있는 뮤직비디오가 총 28편이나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이 방탄소년단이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를 이제 작년에 이제 상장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그 조회수도 잘 나오고 인기가 참 많은 그룹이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이 잘 나온다고 하면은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도 뭐 시총이 많이 좀 지금 뭐 비싸다라고 평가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돈을 잘 벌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주가에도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정말 이 8억 뷰 돌파, 이 방탄소년단 다이너마이트 8억 뷰 돌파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추가 뉴스 한번 같이 볼 텐데 뭐 전체를 다 다른 건 아니고 그냥 몇 가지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뉴스는 너무 많으니까요. 뉴스는 너무 많으니까. <laughs> 월요일 날은 일단 모더나 이제 mRNA 기술 협력에 대한 뭐 기사가 있었고요. 그다음 화요일 날에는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 기본주택으로 뭐 이렇게 토론을 좀 나눈다고 해요. 이런 게 있었고, 수요일 날에는 셀트리온 코로나 치료제가 이제 2차 자문 결과가 나온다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백신 접종 이제 계획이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어떤 계층부터 백신을 접종하고 그런 순서에 대해서. 그리고 28일 날 이제 삼성전자 이제 실적 발표가 있고, 또 파운드리 쪽으로 뭐 12조 플러스 이상을 이제 투자하겠다는 그런 계획들이 좀 나와 있는 기사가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 모더나하고 미국의 이제 백신 개발 회사죠. 지금 이제 백신 치료제를 이제 내놨는데, 모더나와 mRNA 이제 백신 기술 협력을 본격화하겠다. 그리고 뭐 화상회의로 이제 진행을 한다 그래요. 이제 국립감염병연구소하고 모더나 이제 CEO하고 이제 25일 날 월요일 날 이제 화상회의를 갖고 MOU를 체결한다고 얘기하는데, 국내 이제 6개 백신 개발이 아직 진행이 안 됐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네요. 그래서 뭐 mRNA 기술 플랫폼을 좀 얻기 위해서 이제 모더나하고 접촉 중이다라고 나오고, 뭐 아마 이 모더나 백신 이제 mRNA 이제 기술을 이용한 제품이라고 생산한다라고 하면은 국내 이제 mRNA 관련 업체들도 아마 이날 좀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다트공시 한번 찾아보니까 뭐 에스티팜이라는 이런 회사가 있는데 사업 부문에 보면은 이제 뭐 마이크로죠. 마이크로 mRNA에 대한 어떤 사업을 하고 있다는 그런 표시를 남겨두고 있고요. 또 아이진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아예 그냥 직접적으로 코로나19 예방 백신에 대해서 단백질 항원을 사용하는 백신이 아닌 mRNA 백신이라고 이렇게 명시를 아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계속 뭐 협력을 통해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아이진이란 얘기를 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뭐 에스티팜이나 아니면 아이진 같은 이런 mRNA 관련 업체들은 저런 뉴스가 나온다 그러면은 좀 관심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뭐 조류독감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계란이 굉장히 지금 파동이라 그래요. 뭐 근데 생각보다 뭐 마트에 가면 계란 항상 저는 있던 것 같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계란 가격이 굉장히 아마 도매가가 아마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소매 가격보다도, 소매도 아마 오르겠지만 도매 가격이 이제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이 계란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업체들 있죠. 뭐 빵집이든지 뭐 김밥집도 <laughs> 많이 쓸 테고, 아무튼 계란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업체들은 조금 이제 타격을 받겠죠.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그래서 몇 년 전에도 이렇게 조류독감 파동이 나고 나서 이 가격이 엄청 달걀 가격이 올라갔었거든요. 계란 가격이. 그래가지고 이 막 계란을 시중에 안 파는 거죠. 시중에 막 계란 가격이 계속 이제 오르니까, 그래서 창고에 놔두고 이제 더 오를 때를 기다렸다가 막 이렇게 약간 사재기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과거의 기사가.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이 계란이 이 냉동 보관이 된다는 것 같아요. 냉동을 해서 다시 이제 푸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오래 보관할 수 있다는 건데, 그래가지고 그 이제 3년 전이었던 것, 2017년도였던 것 같아요. 2017년도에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 2017년도인지 18년도인지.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정부에서 이렇게 수입 신선란을 공매를 해가지고 시장에 유통한다 그래서 갑자기 이제 막 계란 가격이 다시 그 고공으로 치솟던 가격이 다 이제 다 제자리를 찾아온 거죠. 그래서 그렇게 비싸게 사재기 했던 사람들이 아마 엄청 아마 손해봤었던 그런 기사가 좀 생각나거든요. 그때 그런 기사들이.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이 또 나온다 그러면은 뭐 육회 관련주들이 아마 좀 움직임이 나올 텐데, 이때 한번 지켜봐야 되겠어요. 뭐 오를지 떨어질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런 뭐 신선한 60톤 공매를 한다 그러면은 뭐 육회 관련주들이 저는 오히려 좀 높이 오른 주식들이 있으면 좀 다시 제자리를 찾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그렇게 많이 오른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팜스토리 외에는. 그렇게 뭐 육계 관련해서 그렇게 크게 많이 움직임이 보였던 데는 없던 것 같아서 아무튼 이날 한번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 관련 그 주식들, 테마를 타고 있는 그런 주식들의 움직임들을요.
그리고 똑같이 이제 화요일 26일 날에 이재명 지사죠. 예, 경기도 기본주택에 대한 이제 시동을 건다. 예, 국회에서 토론회를 한다라고 나오고, 이제 이재명 지사의 움직임은 이제 왜냐면 이제 지금 대권 후보 지지도를 높은 지지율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관심이 많이 가는 거고, 특히나 이렇게 미디어에 노출되거나 어떤 기사와 노출될 수 있는 것들이 떴다 그러면은 이제 이재명 관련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눈여겨봐야 되겠죠. 왜냐면 이제 이재명 관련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재명 도지사가 워낙 어떻게 보면 입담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말을 좀 잘하고 임기응변에 되게 뛰어난 것 같아서, 예, 아마 또 보통 미디어에 나와서는 좀 이렇게 잘했던 모습들, 예, 그런 것들이 있어서 한번 또 화요일 날, 예, 또 아침 10시에 또 나오는데 어떻게 또 <laughs> 얘기를 할지 좀 궁금해집니다. 예, 좀 좋게 또 대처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네. 그리고 27일 수요일 날에는 이제 셀트리온이 지금 이제 항체 치료제를 렉키로나주라는 항체 치료제, 예, 코로나19 항체 치료제를 지금 만들어서 이제 2차 검증에 간다 그래요. 예, 2차 이제 검증 자문단, 예, 지금 이제 발표를 그래서 수요일 날 낸다고 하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식약청에서 이제 코로나19 백신 치료제 허가하기 전에 검증 자문단을 첫 번째 1차고, 그 다음에 중앙 약사심의위원회 이게 2차, 그리고 최종 점검위원회 3차 이렇게 해가지고 자문을 결친다고 해요. 지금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검증 자문은 지난주에 나왔었고, 이제 중앙약사심의위원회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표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안정성이 인정이 됐지만 추가 검증이 좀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식약청에서 조건부 허가를 권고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날도 아마 셀트리온 이제 관련 주식들은 좀 움직임이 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다음 달에 이제 백신이 한 5만 분이 만약 도착을 한다라고 이제 그런 기사가 있어서, 그래서 28일, 예, 목요일 날 이제 접종 계획이 나타난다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근데 지금 계속 늦어지고 있고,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예, 여기에는 공장이 또 인도 쪽 공장이 불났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이런 백신 공급에 좀 차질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접종 계획이 아마 나온다 그러면 이제 코로나에 좀 피해를 받았던 주식들 있죠. 예, 그런 주식들도 좀 올라가고, 또 주사기 관련해서, 예, 이런 관련주들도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예, 세운메디컬 이런 회사들 있죠. 그런 회사들은 좀 움직임 보이지 않을까. 예, 목요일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기사가 또 있더라고요. 이 인터파크 투어에서 이제 여행선 제품을 홈쇼핑 상품을 팔았는데 거의 매출액 100억 잭팟을 터뜨렸다고 하는데, 100억 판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부대 비용 포함하면은 100억 정도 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게 조금 그래도 여행 상품이 좀 더 합리적인 게 이제 해외 여행이 가능한 시점이라고 양국 자가격리 해제, 그래서 이제 부터 이제 1년간 이용이 가능한 상품인데 이렇게 많이 샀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억눌려 있는 지금 분명 수요가 있거든요. 해외여행 가고 싶고 좀 이런데 못 가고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계속 이렇게 움츠려 있던, 코로나 블루라고도 얘기하는데 그런 분명히 그런 좀 힘이 있다 그럴까요? 그렇게 응축돼 있고 사람들이 못 가서 묶어두고 이렇게 잠궈둔 그런 수요가 분명히 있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 아까 요 기사를 같이 읽으면서 이 셀트리온이 이렇게 3차 이제 지금 2차 이제 발표 나고 3차 최종 점검위원회의 자문 절차가 심사가 있다 그러는데 아마 이게 통과가 되지 않을까. 아마 지금도 뭐 크게 막 반대는 하지 않겠어 통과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통과가 되고, 그러니까 치료제로 어느 정도 뭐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치료제를 통해서 사람들의 어떤 중증을 좀 약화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좀 하고 있고, 이제 지금 본격적으로 국내 이제 백신이 좀 도입되면서 좀 안정화, 사회가 좀 안정화를 좀 가져가지 않을까, 백신에 좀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은 좀 그렇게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은 셀트리온은 좀 쓰이긴 할 것 같아요. 저 치료제가 지금 뭐 다른 뭐 녹십자에서도 만들고 뭐 다른 다양한 업체들에서 만들지만 아무래도 치료제가 좀 승인이 나서 좀 쓰일 것 같다. 국내에 좀 쓰일 것 같고 해외로도 좀 팔려 나가겠죠. 그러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 저런 어떤 치료제가 좀 역할을 할 거라는 생각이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목요일이죠. 목요일 28일 날에 이제 삼성전자에서 이제 실적 발표가 있는 거죠. 4분기 실적 발표를 하고, 또 여기 관련해서 이제 기사로 이제 파운드리 쪽 지금 TSMC가 이제 30조를 투자하겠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삼성도 파운드리 쪽으로 이제 12조 플러스 알파라고 이제 투자를 하는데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좀 시스템 반도체의 어떤 장비주, 어떤 그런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들, 이런 회사들은 직접적으로 도움을 바로 받을 수 있으니까 아마 이날 분명히 좀 좋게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TSMC에서 30조를 이제 투자하겠다고 좀 강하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12조 플러스 알파라고 하듯이 뭔가 좀 강하게 좀 더 이쪽으로 파운드리 쪽으로 투자를 안 하겠다고 할 수가 없거든요. 이제 결국은 이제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파운드리 쪽으로는 2위이기 때문에 조금 쫓아가기 위해서는 이제 더 투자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좀 크게 좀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그 지금 뭐 투자금에 대해서 이게 만약에 투자금이 시장 예상치 이제 12조 플러스 알파인데 12조 이상을 이제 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아마 시스템 반도체, 특히나 장비주 쪽으로는 뭔가 좋은 호재라고 인식이 돼서 그 업체들에게 좀 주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네, 그리고 뭐 이거는 뭐 29일 날에 원래는 기사가 없었죠. 근데 제가 보면서 그냥 생각나서, 예, 이게 아마 다 아실 텐데, 이 아동을 이렇게 감금해가지고 여행 가방에 놓고 뭐 거기서 뭐 뛰었다라고 이런, 진짜 뭐 이렇게 제가 이야기하는 것조차가 너무 그 상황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지금 징역 22년 선고됐는데, 이제 29일 날에 어떻게 이제 될지 모르지만, 이제 뭐 검찰에서는 이제 다시 한번 무기징역을 다시 이제 선고를 했는데, 이제 재판부에서 어떻게 이제 선고를 내릴지 모르겠습니다. 예, 구형을 했죠. 예, 그 검사 쪽에서는 이제 무기징역을 이제 구형을 했는데, 재판부에서 이제 몇 년이나 아니면 뭐 어떤 징역을, 예, 선고할지 모르겠는데, 좀 정당한 그 아이가 정말 돌아간 아이가 정말 생각이 나는데, 좀 사회 약자를 상대로 하는 그런 범죄들은 좀 크게 처벌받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특히나 아동이나 이런 거 상대로 해서. 예, 그래서 예, 그런 게 있어서, 예, 한번 여기 같이 한번 넣어봤습니다. 좀 불필요했는데, 예, 좀 한번 크게 기사가 있어서 한번 넣어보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면 예, 뭐 한 주간, 네, 또 한번 잘 보내시고요. 예, 오늘 이제 주말 이제 끝나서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출근하시고 또 한 주 바쁘게 보내실 텐데, 예, 저도 이제 바쁘게 보내야죠. 예, 그래서 한 주간 저런 뉴스들이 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저거 외에도 다른 또 뉴스 보시면서 저렇게 또 좋은 투자 아이디어들 가지시면서, 예, 관심 가는, 예, 종목들도 그런 주가 움직임도 살펴보시면, 예, 공부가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